안녕하세요. 손지연 노무사입니다. 어, 최근에 흑백요리사라는 요리 서바이벌 프로가 굉장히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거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저도 요리사의 산재에 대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주방에서 일을 하시는 요리사들의 업무상 사고와 업무상 질병, 특히 조리흄으로 인한 폐암과 같은 중대한 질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주방에서 일을 하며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험과 산재 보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다양한 위험 요소가 있는 공간입니다. 뜨거운 기름이나 끓는 물에 의한 화상, 날카로운 칼에 의한 절단사고 등은 요리사들에게 흔한 업무상 사고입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더 큰 위험이 있습니다. 바로 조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해물질인 조리흄입니다. 조리흄이란 음식을 고온에서 조리할 때 발생하는 연기와 미세먼지를 의미합니다. 특히 기름을 사용한 고온 조리 과정에서 발암물질인 벤조피렌 등의 여러 가지 유해물질이 포함된 연기가 발생합니다. 이는 장기간 노출되면 폐암이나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조리흄에 장기간 노출된 요리사들의 폐암 산재에 대해서 인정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온에서 장기간 기름을 사용해 요리를 하는 환경에서 근무를 하면서 발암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었기 때문에 업무와 폐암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이 된 것이죠. 이런 사례를 통해서 요리사도 조리흄에 노출되어 발생한 폐암이나 호흡기 질환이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리흄으로 인한 폐암이나 호흡기 질환이 산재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업무와 질병의 연관성을 입증해야 됩니다. 어, 요리사로서 오랜 기간 조리흄에 노출되었음을 증명하는 근로기록과 의료기록이 아주 중요합니다. 또한 발병 이전에 건강했던 상태와 질병이 발생한 이후의 변화를 명확하게 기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조리흄으로 인한 질병뿐만 아니라 요리사들에게는 근골격계 질환도 큰 문제입니다. 장시간 서서 일을 하고 반복적으로 팔과 손목을 사용하는 요리사들은 손목 터널 증후군, 어깨 및 허리 통증과 같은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러한 질병들도 업무상 질병으로 인해 산재 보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산재가 발생하는 경우라도 요리사들이 산재를 신청을 하려면 근로자의 신분이 명확해야 되며 근무 환경과 질병 또는 사고 사이의 연관성을 입증해야 됩니다. 어, 사고나 질병이 발생했을 때 이를 기록하고 즉시 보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조리흄에 장기간 노출이 된 경우라면 그 위험성을 입증하기 위해 의료 기록과 근로환경의 보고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요리사들이 자주 겪는 업무상 사고와 업무상 질병, 그리고 특히 조리흄으로 인한 폐암까지 다뤄보았습니다. 요리사들도 산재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산재 신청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방에서의 위험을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손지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